미시 미즈 시니어 전문 공연 패션쇼가 어제 경남 김해에서 성황리에 개최됐습니다. 행사는 일 부 축하 공연과 이 부 패션쇼, 삼 부 기부금 전달식과 디자이너가 수여하는 색채 이미지상 시상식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
아름다운 사람, 나태주. 아름다운 사람, 눈을 둘 곳이 없다. 바라볼 수도 없고, 그렇다고 아니 볼 수도 없고, 그저 눈이 부시기만 한 사람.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여러분들도 그렇습니다.
축시와 뮤지컬, 오페라 등 다양한 공연을 즐길 수 있어 잠시도 지루할 틈이 없었다며 관객들의 큰 박수를 받았습니다.